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이나 숨에 대해서 의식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첫 공기를 마시는 순간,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 마지막으로 내쉬는 순간, 우리는 평생 동안 수억 번 숨을 쉬지만 정작 그 호흡이 우리 건강과 수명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는 자주 잊고 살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별표 별표, 수명을 연장하는 올바른 호흡법, 별표 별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순한 숨쉬기가 단순히 생존의 행위가 아니라 건강을 지켜주고 몸과 마음을 동시에 살려주는 가장 중요한 습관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제가 예전에 만난 한 어르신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올해로 여든넷이신 분이셨는데 얼굴빛이 참 곱고 걸음걸이도 또렷하셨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분이 특별한 보양식을 하거나 고가의 건강식을 먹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여쭤보니 비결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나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호흡을 연습해왔어요. 숨이 바로 나의 보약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순간 저는 아, 정말 건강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에서 시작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호흡은 얕아지고 폐활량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같은 계단을 올라가도 예전보다 더 숨이 가쁘고 작은 일에도 쉽게 지치게 되죠. 그런데 이 호흡을 조금만 올바르게 관리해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뇌까지 맑은 산소가 공급되며 마음까지 차분해집니다. 결국 숨 하나로 건강, 장수, 그리고 마음의 평안까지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동안 잘못 알고 있던 호흡 습관을 바로잡고 실제로 따라 하실 수 있는 다섯 가지 호흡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중 몇 가지는 집에서 편안히 앉아 계시면서도 지금 바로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동안 같이 해보시면 훨씬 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별표 별표, 복식호흡, 별표 별표입니다. 이름만 들으셔도 익숙하시죠? 그런데 막상 제대로 하시는 분은 많지 않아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가슴으로만 얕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러면 폐의 윗부분만 사용하게 되고 산소 공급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복식호흡은 배까지 숨을 들이마시는 방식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의자에 편히 앉아 등을 곧게 세우고 한 손은 가슴에, 다른 한 손은 배 위에 올려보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쉴 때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면 성공입니다. 가슴이 먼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배가 먼저 나와야 해요. 그리고 입으로 아주 길게, 아주 천천히 내쉬면서 배가 납작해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 호흡을 하루에 오 분만 꾸준히 하셔도 놀라운 변화가 옵니다. 위장이 편안해지고 소화가 잘 되며 무엇보다 머리가 맑아집니다. 실제로 복식호흡을 오래 하신 분들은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불안감이나 긴장감도 크게 줄어든다고 해요. 제가 만난 어느 칠십 대 여성분은 불면증 때문에 몇 년 동안 고생을 하셨는데 복식호흡을 꾸준히 연습하면서 수면제가 필요 없어지셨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여러분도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오 분만 해보세요. 몸이 이완되면서 자연스럽게 깊은 잠으로 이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호흡법은 별표 별표, 리듬 호흡, 별표 별표입니다. 사실 숨을 잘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몸은 리듬에 따라 안정감을 느끼고 심장 박동도 차분해집니다. 예를 들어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기 같은 리듬을 정해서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사 초 동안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잠깐 멈춘 뒤 육 초 동안 입으로 길게 내쉬어 보세요. 중요한 것은 내쉬는 시간이 반드시 더 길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야 몸속의 이산화탄소가 충분히 빠져나가고 교감신경이 진정되며 몸이 안정됩니다. 이 리듬 호흡은 특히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혈압이 높아 걱정이신 분들 계시죠? 약을 드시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숨 하나만 잘 조절해도 혈압이 조금씩 안정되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만난 한 어르신은 매일 아침 산책 전에 이 리듬 호흡을 십 분씩 하고 나가셨습니다. 그러고 나니 걷는 동안 숨이 훨씬 덜 차고 혈압도 눈에 띄게 내려가셨다고 합니다. 약만큼이나 숨이 내 친구가 되더라 는 말씀을 하실 정도였으니 여러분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을 들으시면서 혹시 바로 따라하고 계신가요? 만약 옆에 누군가 함께 계시다면 같이 해보세요. 서로의 호흡을 맞추며 연습하면 훨씬 더 재미있고 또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혼자 계시더라도 걱정 마세요. 호흡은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 습관이니까요.
여기까지 우리가 살펴본 두 가지 방법, 복식호흡과 리듬호흡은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호흡 습관입니다. 마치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아요. 제대로 뿌려야 건강이라는 나무가 무럭무럭 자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에는 아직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나머지 호흡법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들은 조금 더 구체적이고 실제 생활 속에서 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그러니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시면 어떨까요? 숨은 내 생명의 선물이다. 오늘부터 나는 숨을 친구 삼아 살아간다. 그렇게 마음을 다잡으시면 지금부터 이어질 이야기가 더 깊게 와 닿으실 겁니다. 자, 이제 우리 다음 호흡법으로 천천히 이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전까지 우리는 복식호흡과 리듬 호흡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지금도 여러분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마음이 한결 편안해진 것을 느끼고 계신가요? 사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바로 우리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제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세 번째 호흡법은 바로 별표 별표, 코 호흡, 별표 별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입을 벌리고 호흡하는 습관이 생기곤 합니다. 특히 밤에 주무실 때 무의식적으로 입을 벌리고 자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입으로 호흡을 하면 공기가 충분히 정화되지 않은 채로 몸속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호흡기 질환에 더 쉽게 노출됩니다. 코는 단순히 공기가 드나드는 통로가 아니라 먼지와 세균을 걸러내고 공기를 따뜻하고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정화 장치입니다. 그러니 호흡은 반드시 코로 해야 합니다. 어떻게 연습하면 좋을까요? 낮 동안에도 의식적으로 입을 다물고 코로만 호흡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천천히 적응하다 보면 입이 자연스럽게 닫히고 코로 숨 쉬는 것이 편안해집니다. 특히 코로 깊게 들이마셨다가 입이 아닌 다시 코로 내쉬는 것을 연습하면 폐활량이 점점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육십 대 후반 남성분은 평생 입을 벌리고 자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아침마다 목이 칼칼하고 기침이 심했습니다. 그런데 의사의 권유로 코 호흡을 꾸준히 연습하신 후부터는 아침 기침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수면의 질도 좋아지셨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아침마다 목이 건조하거나 기침이 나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코 호흡을 의식적으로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작은 습관의 차이가 큰 건강의 차이를 만듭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호흡법은 조금 더 특별한 방법입니다. 바로 별표 별표, 심호흡과 정지호흡, 별표 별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지호흡이란 숨을 들이마신 뒤 잠시 멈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코로 오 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시고 그 상태로 삼 초 동안 숨을 멈춘 뒤 입으로 칠 초 동안 길게 내쉬는 겁니다. 이 방법은 폐 속에 산소가 충분히 머물러 있도록 도와주어 혈액의 산소 공급을 극대화합니다. 처음 시도하면 조금 어지럽거나 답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시간을 줄여서 삼 초 들이마시고 이 초 멈춘 뒤 오 초 내쉬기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본인에게 맞는 리듬으로 점차 늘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심호흡과 정지호흡을 반복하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풍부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깜빡깜빡하는 경우가 많아 걱정이 되시죠? 숨 하나만 잘 다스려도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예전에 칠십 대 중반이신 한 어르신과 함께 이 호흡법을 연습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늘 머리가 뿌옇다 고 표현하셨는데 몇 주간 심호흡과 정지호흡을 매일 연습하시고 나서는 요즘은 신문을 읽어도 글자가 훨씬 또렷하고 집중이 잘 된다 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책을 읽거나 텔레비전을 보실 때 잠깐씩 이 호흡법을 활용해 보세요. 짧은 순간에도 머리가 맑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 부분에서 꼭 알려드리고 싶은 다섯 번째 호흡법은 별표 별표, 자연호흡, 별표 별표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숨 쉬는 게 다 자연스러운 것 아닌가? 하고 웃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트레스나 긴장감 때문에 호흡이 점점 인위적으로 변해버리곤 합니다. 무의식적으로 숨을 얕게 쉬거나 가슴으로만 빠르게 쉬는 경우가 많죠. 자연호흡은 그 반대입니다. 억지로 길게 하거나 억지로 멈추지 않고 몸의 흐름에 맞게 아주 편안하고 부드럽게 이어가는 겁니다. 이 방법은 특히 명상이나 산책할 때 잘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 공원 벤치에 앉아서 하늘을 바라보며 혹은 바닷가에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호흡을 맞추는 거죠. 들이마실 때는 마치 바람이 내 몸속으로 스며드는 듯한 기분으로, 내쉴 때는 온갖 근심과 피로가 빠져나가는 듯한 기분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호흡을 하다 보면 마음의 불안이 줄어들고 평화로움이 밀려옵니다. 사실 자연호흡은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내가 지금 숨 쉬고 있다는 사실을 의식하는 것, 그 자체가 연습입니다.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나는 지금 숨을 쉬고 있다는 사실을 떠올리며 호흡해 보세요. 삶이 조금 더 고요하고 안정적으로 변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다섯 가지 호흡법 중 일부를 살펴봤습니다. 복식호흡, 리듬호흡, 코호흡, 심호흡과 정지호흡, 그리고 자연호흡까지. 혹시 따라 하시면서 몸과 마음이 조금 달라졌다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미 여러분의 건강은 좋은 방향으로 한 발짝 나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한번 해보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습관으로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밥을 먹고 물을 마시는 것이 매일의 일상인 것처럼 숨도 의식적으로 연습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몸은 점점 더 강해지고 마음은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 잠시 눈을 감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호흡법 중 하나를 떠올리며 다시 한번 실천해 보시겠어요? 그 짧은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와 심장은 고마워하고 있을 겁니다. 작은 호흡 하나가 곧 여러분의 긴 수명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그 소중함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호흡법들을 어떻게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숨은 결국 우리와 평생을 함께하는 친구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올바른 호흡법 다섯 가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숨이라는 것은 너무 당연하게 여겨서 그 소중함을 자주 잊게 됩니다. 그러나 조금만 의식적으로 숨을 다스리면 우리의 몸은 더 강해지고 마음은 더 평안해지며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이제 나이가 많으니 새로운 걸 배우기에는 늦었다. 하지만 호흡은 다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숨을 쉬고 있고 그것을 조금만 바꿔보면 당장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집 창문을 열어 햇빛을 들이는 것처럼 몸과 마음에 새로운 활력이 들어옵니다. 저는 한 번은 팔십 대 어르신 한 분과 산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걸음을 천천히 옮기시면서도 호흡을 아주 일정하게 깊고 고르게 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또렷하게 걸으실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요? 그분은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숨과 함께 걸어왔어요. 숨이 길어지니 내 인생도 길어지더군요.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우리 삶은 결국 호흡의 길이와 닮아 있다는 깨달음이었지요. 여러분도 오늘 배운 호흡법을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맑은 공기를 들이마실 때 복식 호흡을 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점심 식사 후 산책길에서는 리듬 호흡을 하면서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 보시고, 혹시 잠들기 전 불안감이 찾아온다면 심호흡과 정지호흡으로 몸을 이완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루 중간중간에는 자연호흡을 의식하며 지금 이 순간 내가 살아있음을 느껴보시는 거죠. 그렇게 하루를 보내면 몸은 점점 더 가벼워지고 마음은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사실 중요한 건 거창한 목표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단 오 분, 아니 삼 분이라도 좋습니다. 하루의 짧은 순간을 숨에 집중하는 데 쓰는 겁니다. 처음에는 시간이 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차츰차츰 익숙해지면 호흡은 어느새 여러분 삶의 한 부분이 되고 더 이상 특별한 훈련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될 겁니다. 여러분, 제가 드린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질문이 떠오르시진 않았나요? 내가 과연 꾸준히 할 수 있을까? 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평생을 살아오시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셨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또 습관으로 만들어 오신 분들입니다. 호흡은 그보다 훨씬 쉽습니다. 단지 마음을 열고 지금 이 순간 숨을 친구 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혼자 하시기 힘드실 때는 가족과 함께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손주와 함께 숨쉬기 놀이를 하듯 연습해 보세요. 손주는 재미있어서 웃게 되고 여러분은 건강해지고 그 순간이 곧 가족의 추억으로 남을 겁니다. 이렇게 호흡은 단순한 건강법을 넘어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해야 할 시간입니다. 우리는 함께 숨에 대해 이야기했고 그 숨이 어떻게 우리의 건강과 수명을 지켜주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지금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들고 작은 호흡 하나가 더 긴 삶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혹시 이미 호흡을 통해 변화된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오늘 처음으로 시도해 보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건강한 삶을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채널의 소중한 가족이자 친구입니다. 끝으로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숨은 생명의 노래다. 오늘 그 노래를 고요히 들으며 살아가자. 여러분의 하루가 건강한 호흡으로 가득 차고 그 호흡이 긴 수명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늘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